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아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초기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소리를 크게 못 내겠지만 자, Family,
Night, night, music,
Music, 입 모양만 해도 돼요. Family, Night, Music, 자, 입 더 크게 입만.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예! 자, 바로 가자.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night, music, music, 더 노래.
night, music, night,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Family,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안 따라해도 돼요. 목소리 담기는 거 다 알아요. 입만 크게 family.
Family.
아, 방금 여기 전율 났어. Night,
Night.
Music,
Music.
아!
Papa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Italian 레스토랑, garlic 토마토 올리브오일. Family 비즈니스는 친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Papa 드디어 저질렀어요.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갱스터 5대 패밀리 뉴욕 뉴저지 롱아일랜드. 물고기 선물 보내지. His pass with the fishes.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이제 무대 인사인가요?
무대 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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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구부터 할까요?
막내부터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스카 역을 맡은 임태현입니다. 사실 아예 잊고 있었어요. 이걸 하는 걸. 너무 공연에 집중해서.
아, 저도요. 푹 빠져가지고.
근데 한번 곰곰이 제가 공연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미아 파밀리아란 무엇인가? 저에게 미아 파밀리아는 지금까지는 인연인 것 같습니다. 인연. 인연이란 무엇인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맺어지는 관계죠. 근데 저에게는 이 미아 파밀리아 연습을 시작하면서 리차드와 오스카처럼 원래부터 알고 있었던 그런 인연들도 있고, 스티비처럼 이 작품을 통해 처음 만나게 된 인연들도 많은데, 이 사람들과 2달 동안 연습을 하고 이렇게 공연을 올리는 과정 자체가 저한테는 그 자체로 미아 파밀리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이 아직 부족하고 갈 길이 멀긴 하지만 저희 배우 12명과 스태프분들, 창작진 여러분 모두 정말 진심으로 이 공연에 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3달 동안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리차드 역을 맡은 이종석입니다. 네, 태현이가 말한 것처럼 이제 미아 파밀리아가 시작을 했습니다. 저도 미아 파밀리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누군가가 묻는다면 저도 비슷한 대답이 나올 것 같아요. 만남과 헤어짐? 뭐 이런 느낌? 더 깊이 들어가면 이야기가 길어질 테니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고, 앞으로 진짜 2달 반, 3달 날이 따뜻해지는 봄이 올 때까지 저희가 열심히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해서 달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 네, 미아 파밀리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티비 역을 맡은 변희상입니다. 아, 네. 이렇게 첫 공인데 객석을 가득 메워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네요. 두 배우가 말한 대로 미아파밀리아 사실은 너무 사랑받은 작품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정말 이 지금까지 사랑받았던 작품을 혹여나 뭔가 잘못하지 않을까 어떤 그런 부담감을 가지고 사실 시작한 게 사실인데 이번에 새로운 캐스트들도 많았고 기존에 했던 캐스트들도 있는데 너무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이렇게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같이 애써주고 노력해주고 스태프분들, 컴퍼니, 그 다음 이 무대 뒤에서 지금 열일하고 계시는 스태프분들 다 저희를 너무너무 도와주셔가지고 첫 공을 이렇게 잘 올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딱 첫 등장을 했는데 객석을 이렇게 가득 또 채워주시니까 그 행복감에 막 에너지가 벅차올라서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고 무대 인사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쭉 달렸던 것 같아요. 정말 정말 감사하고 마지막까지 계속 사랑해 주시면 저희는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서로 마주보고 관찰하고 파이팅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인사가 이걸로 끝났습니다.